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68세 남자입니다. 당뇨 때문에 오랫동안 신경 쓰면서 식사를 해오고 또 당뇨 경계점이 넘어서서 병원에서 당뇨 처방약을 받아서 복용했습니다. 아침에 공복 혈당이 142에서 132까지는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약만 먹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침 저녁은 늘 야채 위주로 식사를 했고 될 수 있으면 탄수화물을 줄이면서 관리를 해왔습니다. 물론 점심은 외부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이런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아침 공복 혈당이 최하 많이 떨어져도 129 정도까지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노력의 결과지요. 그러나 제가 황미쌀로 하루 3끼씩 일체 당뇨약이나 당뇨식품을 끊은 상태에서 3일간 오로지 황미쌀로만 식사를 하고 4일째 되는 날 당뇨 공복 혈당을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123이 나왔습니다. 당뇨 경계치 126 이하가 된 놀라운 경험을 통해서 황미쌀이 이렇게 좋은 줄을 확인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4일째 되는 오늘 아침에 측정을 해보니까 119가 나왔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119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당뇨로 병원 처방약을 먹고 아침 공복 혈당이 142까지 나왔다가 약을 먹고 계속 측정을 해보니 132까지 떨어졌습니다. 이후에 황미쌀로 하루 3끼씩 3일 동안 먹고 첫째 날 123이 나왔고요. 오늘 측정한 것은 놀랍게도 119가 나왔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3일간의 기적, 황미쌀 앞으로 지속적으로 먹어준다면은 당뇨의 걱정은 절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당뇨 관리를 위해서 식단을 아침, 저녁, 점심은 나가서 먹기 때문에 아침에 야채 위주로 당뇨에 좋다는 음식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도 마찬가지로 밥을 많이 못 먹고 야채 위주로 밥을 먹다 보니까 에너지가 떨어지고 힘이 없어서 어질어질했을 정도로 관리를 해도 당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황미쌀로 3일 동안 하루 3끼씩 먹었더니 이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사회활동을 하는 저로서는 당뇨 관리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부터 황미쌀, 즉 올쿠나 도정기로 즉석에서 도정한 쌀로 하루 3끼씩 먹는다는 것은 너무너무 쉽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황미쌀을 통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그런 확신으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앞으로 황미쌀을 통해서 온 국민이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